불안한 금융시장에 서울 부동산 시장마저 서민들에겐 점점 더 높은 벽이 됐습니다. 얼마 전 서울 반포아파트 청약. 당첨되면 차익만 이십억 원이 넘지만 현금이 이십억 원 이상 필요해 얼마나 몰릴까 싶었는데 오만 명이 넘게 몰린 바 있습니다. 뚜껑을 열어보니 당첨 가점 역시 어마어마해서 사 인 가족이 만점을 받아도 떨어졌다고 합니다. 이시열 기자입니다.
로또 청약으로 화제를 모았던 서울 반포동 아파트의 모델하우스입니다. 현금이 최소 이십억 원 이상이어야 도전이 가능했지만 접수를 받은 결과 오만 명 이상이 청약에 뛰어들었습니다. 평균 경쟁률 이백삼십칠 대 일을 기록한 이 아파트는 당첨 가점 역시 대단했습니다. 팔십사 점 만점에 최저 가점은 칠십 점, 최고 팔십이 점인 사람도 있었습니다. 사 인 가구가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청약 가점은 육십구 점입니다. 따라서 이 아파트 청약에는 최소 오 인 가구 이상만 당첨된 겁니다. 자녀가 둘인 보통의 사 인 가구는 무주택 기간이 아무리 길고 청약통장을 오래 들고 있어도 당첨될 수 없었던 겁니다. 지난 구월 서울 잠실에서도 천팔백여 세대 아파트가 분양에 나섰는데 최저 당첨 가점 칠십 점, 심지어 팔십사 점 만점자도 있었습니다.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사 인 가족 이하는 강남 아파트 청약은 포기해야 한다는 자조 섞인 글이 이어지고 갈수록 높아지는 청약 문턱에 시민들도 혼란스럽습니다.
이 청약 가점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높게 나올 수가 없는데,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사람은 이 청약을 도저히 도전해서 이 집을 얻을 수가 없는.
분양은 갈수록 줄고 청약 가점은 천정부지로 높아지면서 지난 삼 년간 청약 통장을 해지한 사람은 이백십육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MBN 뉴스 이시열입니다.